랜드로버가 자랑하는 다이나믹 SUV의 끝판왕, 그리고 컴팩트 SUV라고 할 수 있죠. 레인지로버 스포츠입니다. 이 차량의 경쟁 차종이라고 말씀드리자면 벤츠의 GLE 그리고 BMW의 X5가 있는데요. 오늘 출고하실 고객님께서는 벤츠 GLE 그리고 BMW X5 시승을 전부 다 마치시고 최종 레인지로버 스포츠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레인지로버를 선택하신 이유는 딱 한 가지였는데요. 실내에 딱 앉았을 때 정숙감, 그리고 드라이빙이 너무 좋다, 코너링이 너무 좋아서 시승을 처음에 레인지로버를 하셨어요. 그리고 벤츠, BMW로 가셨는데 시승을 한 마지막 차가 보통 생각나기 마련인데 시승을 하면 할수록 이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머릿속에서 잊혀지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레인지로버를 선택을 해주셨고, 이 차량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레터링도 그렇고 하단부도 그렇고 원래는 크롬 형식의 골드 무늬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고객님께서 블랙팩 옵션까지는 너무 무리인 것 같다, 그래서 후작업으로 블랙팩처럼 똑같이 크롬 죽이기 작업을 저 세일즈맨 박세일에게 의뢰해 주셔서 제가 그대로 안내 드렸고요. 순정이랑 똑같습니다. 작업 완성도 100%, 고객님께서도 만족을 100%로 해주셔서 보자마자 와, 이거 순정이랑 똑같은데요? 블랙팩 왜 하죠? 이런 말씀이 나올 정도로 완벽한 마감을 제가 도와드렸습니다. 그래도 이 차량에 옵션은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바로 레드 캘리퍼입니다. 레드 캘리퍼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전면도 블랙, 측면도 블랙, 후면도 블랙인 차량에 이렇게 휠에 레드 캘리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다는 건 이 차량이 단조롭지 않고 두 가지의 매력을 동시에 줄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공도에서 보실 때 전부 다 블랙이긴 하지만 측면에서 휠을 봤을 때 레드로 포인트를 주는 게 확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 항상 보시면 제가 BMW 휠 너무 멋있다, 너무 스포티하고 세련되게 잘 나왔다 항상 극찬을 했는데, 와, 레인지로버 휠 보니까 좀 약간 위기감 느껴졌습니다. 이거 휠 만만치 않은데요? 제 생각에는 제 드림 카가 오늘부로 레인지로버 스포츠로 변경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지금 들기 시작했습니다. 럭셔리 차량의 대명사죠. flush hand door. 이게 공기역학도 신경 쓰면서 연비까지도 신경 쓴 flush hand door. 이게 차이가 없어 보일지 몰라도 생각보다 많이 차이 납니다. 이게 세련됐잖아요. 그리고 옆에 튀어나오지 않는다는 게 앞에서 봤을 때 얄쌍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도 조금 슬림하고 옆에서 봤을 때도 아무것도 튀어나오지 않으니까 저 차 좀 있어 보이는데 럭셔리한데 이렇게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을 보시면 차량은 되게 큰데 뒤에 테일 램프 디자인이 슬림하게 잘 빠졌습니다. 그래서 경쟁 차종 벤츠 GLE, BMW X5와는 다르게 같은 크기를 가지고 있지만 테일 램프 크기는 유독 작은데요. 그래서 큰 몸집에 이렇게 얇은 테일 램프가 들어가니까 오히려 차량이 헤비해 보이지 않고 가볍고 슬림한 느낌이 나는 그런 레인지로버 스포츠의 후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인성이 없냐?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시인성까지 완벽하게 챙겨서 안전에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블랙 하이 글로시 작업을 하셨기 때문에 크롬을 지금 다 죽여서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갔다는 사실. 그래서 완벽한 전면과 후면 일체형 통일감을 보여주고 있는 제가 출고한 레인지로버 스포츠입니다. 네, 이렇게 저 세일즈맨 박세일 레인지로버 스포츠 함께 알아봤는데요. 오늘 출고 받으실 고객님께서 실내에서 지금 출고 설명을 받고 계세요. 실내 디자인은 deep garnet이라고 자료화면 제가 바로 띄워드릴 텐데요. deep garnet이 약간 와인색처럼 익으면 익을수록 정말 이쁜 그런 와인색 deep garnet으로 제가 안내드렸고요. 그리고 수입차의 꽃은 프로모션이겠죠. 사실 저는 어떤 견적서를 가져와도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전국 최대 프로모션 그리고 최저금리 제가 안내해드리면서 오늘 출고하실 고객님께 레인지로버 스포츠 안내드렸습니다. 영상에는 제가 다 담지 못했지만 상단에 있는 번호로 바로 문의시면 저 세일즈맨 박세일이 직접 친절한 상담을 통해 최대 프로모션 그리고 엄청난 사은품까지 가득 넣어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일즈맨 박세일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스포츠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일즈맨 박세일입니다. 오늘 출고한 차량이죠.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스포츠 출고하실 오늘의 주인공 고객님 만나 뵈면서 인터뷰 잠깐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혹시 이 레인지로버 스포츠 선택하신 이유를 제가 알 수 있을까요?
일단은 모양에 관련해서는 제일 좀 멋있었던 것 같고요.
네.
제가 여러 가지 차를 고민을 했었는데 제 성향 자체가 사실 SUV 성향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승용차 쪽, 세단 쪽으로만 보다가 BMW 뭐 850i라든가 포르쉐 파나메라는 사실 이제 금액 차이 좀 나서 이제 중고로 좀 알아보고 다른 이제 그 비슷한 류의 차량을 좀 알아보고 있었던 과정에서 SUV는 대상이 아니었는데 자꾸만 보니까 이게 모양 측면에서 상당히 좀 이뻐 보이더라고요. SUV를 만드는 업체이기도 하지만 레인지로버가 또 SUV밖에 안 만들어서 어쩔 수 없이 선택한 면도 있긴 하지만 또 가족까지 좀 생각을 해보니까 일석이조다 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레인지로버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해외에서 이제 주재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실 시간이 좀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그 시간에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이제 차량을 구매하려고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여러 회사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세 개 업체가 가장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현재 아빠 회사를 통해 가지고 연락을 드려봤더니 가장 빨리 가장 적극적으로 해주신 분이 이제 박세일 대리님이시고, 한국에 와서도 한번 좀 만나 뵀더니 일단 성실하게 또 영업을 좀 잘 해주셨고, 제가 해외에도 늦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계속 문자나 전화를 드려도 적극적으로 대응해 주셔서 그 부분이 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좀 선택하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한마디 좀 해볼게요.
예.
사실 뭐 가식적인 건 아니고 제가 사실 6개월 동안 많이 괴롭혔어요. 해외에서 사실 뭐 제가 여기다가 업체 이름을 다 말하기도 좀 그렇지만 업체를 한 세 군데 정도 추스려서 연락을 다 드려봤는데 일단 가장 적극적으로 하셨고, 그 다음에 다른 업체는 전화만 한번 오고 그 다음에 피드백이 없어요. 근데 현재 아빠 쪽에서는 그 박세일 대리님이 이제 지정이 되고 나서 연락을 계속 꾸준히 하신 점에서 저는 사실 가장 마음에 들었고, 사실 이런 에이전트를 통해서 제품을 저희가 구매한 적이 없어서 사실 의아해했지만 뭐 저도 영업했어 봐가지고 사실 그런 측면에서 더 노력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자주 연락을 좀 하고 현재 아빠 통해서 이제 문자를 또 받아 보니까 좀 안심이 돼서 이후에 진행을 했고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laughs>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이렇게 랜드로버 오늘 출고하실 고객님과 함께 레인지로버 스포츠 출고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세일즈맨 박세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